여러분, 주님 안에서 새로운 한 주를 맞이하는 여러분께 주님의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새로운 힘과 은혜를 구하며 오늘 하루를 시작하시는 여러분의 발걸음이 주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안전하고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사야 40장 31절 말씀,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아멘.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새로운 한 주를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아침 저희에게 주님의 힘과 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우리가 오늘 맞이하는 하루가 주님의 은혜로 가득하며 주님께서 주시는 새 힘으로 시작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는 약한 자에게 힘을 주시고 지친 자에게 소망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저희가 주님을 신뢰할 때 독수리가 날개치며 하늘을 오르듯 저희도 주님 안에서 날아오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출근길과 등굣길에 오르는 저희의 발걸음을 붙들어 주시고 직장에서, 학교에서 맡은 모든 일들이 주님의 지혜로 이루어지기를 간구합니다. 저희가 직장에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저희의 말과 행동을 통해 주님의 은혜를 나눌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지혜와 인내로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게 하여 주시고 그 과정에서 저희의 믿음이 더욱 단단해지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오늘은 주님께서 저희에게 맡기신 일을 기쁨으로 감당하게 하시고 그 일을 통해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저희의 작은 수고와 헌신이 주님 안에서 결실을 맺게 하여 주시고 저희의 모든 계획이 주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이루어지기를 간구합니다. 주님, 오늘도 저희가 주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하루를 시작할 때 저희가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시고 주님의 평강으로 마음이 가득 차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가 오늘도 주님의 은혜 속에 일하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